예, 울산 울주군 출신 서범수 의원입니다. 지난번에 임은정 검사장이 검찰개혁을 방해하는 주요 인사로서 검찰개혁 오적을 이야기를 했습니다. 봉욱 민정수석, 이진수 법무부 차관, 성상현 법무부 검찰국장, 노만석 대검차장, 김수홍 법무부 검찰과장. 이 사람들이 법무부 장관과 대통령을 포획해서 검찰개혁을 방해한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법무부 장관님, 그때 불편한 심기를 노출하셨죠?
뭐 바로는 크게, 크게 뭐 말씀 안 했습니다.
그래서 그때 보니까 임은정 검사장이 사람은 보기는 봤으나 좀 제대로 잘못 본 것 같다. 오히려 우리 법무부 장관님을 비롯해서 이진수 법무부 차관, 노만석 대검차장 이런 분들은 검찰개혁을 방해하는 사람들이 아니고 오히려 검찰을 빨리 해체시키려고 하는 주요 인사이다 라고 저는 생각이 되거든요. 법무부 장관님, 그에 대한 생각이 저하고는 다르시죠?
저는 뭐 여러 차례 사실은 저희 지지자나 당의 일부에서 비판을 받았는데요. 검찰 해체라기보다도 검찰이 그동안 갖고 있던 수사 기소권들, 전 이걸 좀 분할해갖고 권한의 오용 남용을 막자는 얘기를 했었습니다.
제가 이제 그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고요. 그렇지 않아도 시한부 목숨인 검찰을 우리 법무부 장관님이 필두로 아예 현 시점으로 공중분해시키려고 하는 분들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장관님, 대장동 항소 포기에 대해서 도대체 진실이 뭡니까? 말씀하시는 분마다 이야기가 다릅니다. 대검 차장이 하는 이야기도 다르고요. 대검 차장이 또 왜 법무부와 대통령실 관계를 고려했다. 요즘 검찰이 대통령실과 법무부 관계를 고려하는 그런 검찰입니까? 그렇게 정무적으로 판단을 하는 검찰입니까? 그리고 사의를 표명한 정진석, 정진우 서울중앙지검장도 또 이상한 이야기를 하거든요. 서울중앙지검은 의견이 달랐다. 그리고 정성호 우리 법무부 장관은 신중하게 검토하라고 했다. 우리 차관님, 차관님이 보자. 외교부 차관님 나오셨습니까? 나오셨죠. 우리 법안 소위 심사할 때 행정부에서 법안에 대해서 신중하게 검토해야 될 사안입니다라고 하면 그거는 긍정적으로 이야기하는 겁니까? 부정적으로 이야기하는 겁니까?
어, 그거는
법안 소위 때는 보면 신중하게 검토해야 될 사항입니다는 건 부정적으로 이야기하는 거지 않습니까? 마찬가지입니다.
그 맥락에
우리 법무부 장관님이 신중하게 검토하라는 소리는 결국 하지 말라는 소리거든요.
그래서 지금 검사들이 여러 가지 지금 반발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대한민국 국민 어느 누구도 이 부분에 대해서 항, 대장동 항소 포기와 관련해서 검찰 자체적으로 이걸 판단해서 결정했다고 보지를 않습니다. 또한 법무부 장관님 혼자 독자적으로 결정했다고도 보지 않고요. 더 보이지 않는 위선이 있다라고 많은 국민들께서 생각을 하십니다. 특히 다른 거는 몰라도 그 칠천팔백억이라는 어마어마한 돈을 범죄자 일등에게 도로 돌려주는 그런 결정을 하셨단 말입니다. 여가부 장관님 네. 나오셨나요? 우리 내년에 아이돌봄 지원 사업이 총, 총 얼마입니까? 제가 알기로는 육천억이거든요.
네.
그만큼 칠천팔백억이라는 돈이 어마어마한 돈입니다. 그 돈이 있으면 대한민국 부모들이 좀 더 아이 키우기 좋은 사회를 만들 수 있는 그런 어마어마한 돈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 돈이 왜 범죄자 일당에게 돌려줘야 되는지 국민들은 그게 제일 묻고 싶은 이야기입니다. 공수처장님, 공수처는 고위공직자 비리를 수사하는 기관이죠.
네.
그러면 이 사안에 대해서 공수처에서 수사를 해야 될 의무가 있는 거죠.
지금 뭐 구체적 사실관계를 알지 못하는 상태에서 뭐 타 기관의 결정에 대해서 논평하는 것은 좀 어렵습니다.
그 구체적인 사실관계를 확인하기 위해서 수사를 하는 거 아닙니까?
네, 뭐 지금 고발장 접수된다는 보도를 봤는데요.
공수처가 왜 있습니까? 예.
만일 들어온다면은 저희들 법과 원칙에 따라 처리하겠습니다.
이건 명확하게 해주셔야 됩니다. 공수처의 존재 이유가 이런 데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지금 공수처가 꼼짝도 안 하고 있거든요. 이러니까 공수처를 자꾸 없애자, 폐지하자, 이스나만한 조직에 왜 예산을 넣느냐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까?
예.
존재의 가치를 좀 보여주세요.
네, 고발장 그 접수된다는 보도를 봤습니다. 뭐 어, 접수되면 저희들 법과 원칙에 따라 처리하겠습니다.
꼭 고발장이 접수가 돼야 됩니까? 왜 인지를 안 하십니까? 인지사건으로 수사하시면 되죠.
네.
하실 겁니까?
뭐 그런 부분 저희들 어, 그 고발장 접수되면 검토하겠습니다. 예.
총리실 나오셨습니까? 총리실.
일 차장 나와 있습니다.
총리실 주관으로 헌법 존중 정부 혁신 티에프 만든다면서요.
예.
이 목적이 뭡니까?
저희가 이제 내란이 이제 일 년이 지나는 시점에서 좀 언론이나 국회에서도 좀 공직사회 정리나
공직사회를 어떻게 정리하자는 겁니까? 저는 어떤 말로 포장하더라도 이거는 정치보복 티에프고 이재명판 블랙리스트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제이의 적폐청산 아니냐, 제이의 적폐청산.
정부 출범 오 개월이 지나도록 특검 등에서 별 효과가, 별 성과가 없으니까 직접 칼을 빼든 거다. 그리고 이게 과거 적폐청산과 뭐가 다릅니까? 이 행정급한 정치 보복이다. 그리고 정권 초기의 급박을 통해서 공무원 군기 잡기, 줄 세우기 아니냐. 입법부도 장악하고 사법부도 급박하고, 그런데 행정부도 지금 못 믿겠다는 이야기 아닙니까? 이야기를 하면 그런 이야기가 왜 저한테는 그래 들리거든요.
그런 차원은 아닙니다.
정말 일당 독재로 가는 길이라고 저는 보는데 이거 총리실에서 주관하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저희는 일 년이 지난 시점에서 공직사회 내부에서도 좀 문제 제기가 있습니다. 그런 관여한 공직자들이 뭐 저 승진 명부에 들어있다든지 그런 내부에서조차도 그런 문제 제기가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 짧은 기간 동안 신속하게 정리를 해서
결국은 내 편 속, 남의 편 솎아내고 내 편 보호하겠다는 거 아닙니까? 이야기는. 그런 식으로 공직사회가 지금 바짝 긴장을 하고 있거든요. 왜 공무원 사회를 갈라치기를 합니까? 네 편 내 편으로.
갈라치기보다는 빠른 시일 내에 조치를 해서 민생과 경제 성장에 빨리 저희 정부가 앞서 나가기 위해서.
뭐가 지금 행정부가 잘 안 돌아가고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아닙니다. 지금 일 년 지난 시점에서 이게 명확하게 정리가 안 됐기 때문에 확실하게 짧은 시간에 정리를 하고 가자, 그런 취지입니다.
그런데요. 하, 그 부작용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부작용을.
최대한 부작용 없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우리 경찰청에서 누가 나오셨습니까?
예, 기획조정관이 나와 있습니다.
에이, 예, 에이펙 행사 치른다고 고생하셨는데요.
청장 직무대행은 행안위 참석 중입니다.
겉으로는 경호나 경비에 큰 사고, 안전사고가 없어서 성공했다고 자평을 하시죠.
예, 최선을 다했습니다.
그런데 왜 동원등 경찰관들은 저렇게 화가 날 거야? 제가 얘기를 오기 전에 국회 앞에서 경찰 직장협의회 사람들이 사진전 하는 걸 보고 왔습니다. 엄청나게 열이 받아 있어요. 왜, 그렇, 왜 그렇다고 생각하십니까? 경찰관을 이렇게 푸대접해도 해도 되느냐 이거죠. 일 년 동안 준비를 했다면서요. 경찰청 에이펙 기획단도 만들고 모든 준비를 했다면서요. 예.
예, 의원 말, 의원님 말씀대로 동시에 어, 대규모 인원이 동원되다 보니 여러 가지 문제점이 좀 발생했던 부분이 있었습니다.
자, 지난 시월 이십일일 날 이재명 대통령이 경찰의 날 기념식에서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대한민국이 팔십 년간 일궈낸 눈부신 성취의 바탕에는 경찰관들의 희생과 헌신이 자리하고 있었다. 국민주권정부의 경찰관 한 명 한 명이 국가이자 정부라는 마음가짐으로 사명감을 다해달라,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결국 경찰관 한 사람 한 사람이 국격이다 이야기죠. 그렇게 해석을 해야 되죠.
예, 그렇습니다.
근데 대한민국 국격이 이 정도 수준입니까? 사진 한번 보십시오.
숙소입니다. 다음. 저게 뭡니까 도대체? 기획조정실장은 저 가봤어요?
예, 저는 현장에 가지는 못했습니다.
다음. 저런 러브 모텔이 저옵니다. 이러고도 지금 경찰에서는 에이펙 행사 잘 치렀다고 자평을 합니까? 유대영도 칠월 삼십일 날 갔다 왔고요. 김민석 총리도 아마 여섯 번인가 갔다 오셨다 하대요. 열 번요. 열 번 가서가 뭐 했습니까? 그때 드러난 것만 보셨어요?